텔 탔는데? 어떻게 여기를 알고 오셨대? 미친 거야? 나는 변호사인데? 자식아! 탐해줘요. 주탐 바꿔서.
예, 바꿨습니다. 이게 주 샤먼이고요.
예.
예, 탐 변호사입니다. 예, 탐호사 주면.
샤변. 거진 샤잠급 히어로 물. 대기 동작 뭐 있나 보다고요? 볼까? 대기 화면에 대기 동작이 있네요. 레전드. 와, 얘는 하품을 안 해 막? 아닌가? 턱이 빠진 건가? 입이 왜 이렇게 열고 있지? 뭐야? 진짜 턱 빠진 거 같은데? <laughs> 야, 입을 안 다물어. 아유, 왜, 왜 턱 빠졌?
나, 나는 멀쩡해 보이는데?
아, 야, 왜 턱 빠졌냐?
난 멀쩡해 보여, 얘.
Job's done.
난, 난 멀쩡하잖아.
<laughs>
아, 난 멀쩡해, 내 거는. 쟤는 왜 입을 벌리고 있어?
야, 왜? 어, 뭐지? 어, 레전드긴 해.
귀염이네.
뭐야, 뭐 할로윈 노래 부르고 있는겨? 아, 게임 하고도 이거 열려있으면 레전드다. 어.
에이, 설마. 그거는 무슨, 무슨 버그인가요?
그러니까요. 뭐 저런 버그가 나냐? 아, 아, 뭐 이런 거 유튜브 방송도 안 맞춰주고.
아, 재미없네, 제오인격. 예능을 모르네.
미치코인데요? 진짜 너무 끔찍하다.
어디로 오는데요?
짝집.
어? 낭?
예, 그쪽 가요. 워터님 미리 미리 동선 어떻게 해놓으세요. 오, 들킨 것 같은데요? 왼쪽에 있습니다.
저요?
그러지 않을까요?
끊었는데요? 어?
지나가나요?
엄지, 엄지척! 나이스, 변호사!
어때 어때?
나이스, 나이스! 변호사 캐리 인정합니다.
자, 이번에 어디인지 봐드릴게요. 아, 용병이 쫓기고요. 네, 수고.
자, 이러면은 돌핑구를 부를까? 아무나 받아라.
제가 받았습니다.
나이스.
가, 가세요.
살짝 꼈어. 나 이거 뭐 있었지? 디버프 있었나? 해독 디버프?
하모니요?
샤먼? 얼마나 됐었지? 디버프가? 양이?
하모니 디버프가 있어?
그러니까 있었나?
구십 퍼센트인가? <laughs> 저렇게 놀면서 <laughs> 하는데 사 tier인 게 자존심 상한다고요?
아니 뭐 열심히 안 해도 사 티어 정도 가잖아요 다들. 예. 뭐 손가락으로 뭐 저, 저 비켜봐요 거기서 살짝.
사 tier라서 미안합니다. 아, 싫어요.
아니 내가
아, 아, 바뀌었어. 돌리고 가면 안 돼요? 예.
아 뭐야 내가 내가 가도 될 것 같았는데.
이 정도면 그냥 스위치밖에 답이 없는, 네, 이거 스위치 한 건데 그냥.
아 죄수 맞았네. 용병 쫓으러 갔나?
다시 뭐 저기만 안 가면
죄수를 빨리 치러는 게 낫겠는데 이러면. 어이?
들었어요. 브리핑 어때?
저 너무 나이스. 내가 가야 되긴 하는데 아 왜 하필 내가 지수일까? 열받네.
어, 의자 앞에서 깔짝깔짝거리고 있어요. 브리핑 어때?
요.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오.
들어오면? 뚝배기? 미친 설계.
오.
미친 설계. 디시타원.
잠깐, 워터한테 간다고 이걸?
왜요? 오히려 좋은데 이러면은? 날 왜 때렸지?
죄수를 저러고도 잡을 자신이 있나봐요.
빨리 가요. 어쨌든 나 한 대를 버텨준 거 아니야 그러면은.
용병이 쫓기고요. 죄수 터널이 끊겼습니다.
게리! 이게 바로 워터원입니다.
이카타이. 그러면 어, 해독기를 하나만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그 하나는 어, 일단 여기도 잡아줘요.
오, oh my god.
왜냐면 안 돌아가거든.
응.
전송하지 마시고, 전송하지 마시고.
마시멜로.
하나는 이제 누가 잡나요?
어, 죄수님 여기 계신데?
그래요? 둘이 치료하십시오.
예.
나도 갈래.
너는 <laughs> 구해야지 용병님을 임마.
치료하고 둘이서 한 명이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내가 지수기 때문에.
저는 지수에도 구했습니다.
근데 해독기를 잡아야 되잖아요.
그것도 그거지.
네, 제가 용병이니까 전 해독기 잡을게요.
자, 일단은 슈퍼 받으실? 그러면은?
그래요.
아!
텔 탔는데? 어떻게 여기를 알고 오셨대? 미친 거야? 나는 변호사인데? 자식아! 룰루룰루룰루루!
어, 어떻게 끊어 이거? 씨, 안 끊기네?
나비를 완전히 야금야금 먹으시네?
나비 효과.
음. 하지만 나는 이 초나 더 달릴 수 있다는 점, 이게 바로 변호사의 장점이 아니 장... 미친 거 아니야?
그래서 버티면 돼 니가. 어, 제발 잠식 전에! 어, 나이스. 잠식 전인 것 같은데? 제발 빨리 와줘 죄수야.
야, 방금은 평타 저거 장풍 진짜 거리가 좀 더 그 앞에 있네요. 예, 예, 내가 봤을 때 이거 그 타겟을 이 부채 끝에 잡은 게 아니라 부채 앞에다가 잡은 것 같은데? 이거 게임 만들 때?
그니까 이상해 게임이.
음, 살려주세요 백용.
내가 먼저 찍을게. 육십일 퍼센트라고 죄수야.
텔인디? 어, 어, 여기서 맞았으면, 아, 아직 근데 쿨 안 돌았겠지, 텔?
어, 텔쿨은 안 돌았을 텐데. 아니 근데 왜 죄수가 출발을 또 하지?
아,
아니 죄수가 왜 출발을 했지? 여기 왜 갔지?
와,
아니 왜 거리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죄수가 왜, 아니 왜 해독을 안 하지? 어? 죄수 왜 해독을 안?
이거 그냥 둘이서 아드 만들었으면 살렸는데 나?
어... 내 말이 그 말인데?
오, 넘어가나?
반응 속도는 좋았다.
이걸 안 넘어가네. 잠깐 잠깐.
음.
근데 나 여섯 시도 빠져가지고 나도.
텔 있거든. 용병이 근데 구출각을 보는 것 같은데요? 텔 탈까봐? 야, 이러면 워턴이 나가면 이거 용병 큰일 나는데? 개구로 가나?
나비 쏜다 얘.
아, 개구 있다, 개구 있다. 나가요.
오케이.
음, 승부 좋았어.
죄수의 이 판단은 뭘까요? 아니 왜. 음...
이 티어에 있고 싶어요 이래도? 아홉 시 받아서 한 번 더 그리고 꺾어주고 꺾어주고. 뭐지 이 친구? 플래시? 이러면 만나잖아. 음.
더원 대기 중.
오케이.
내 폭탄 맞은 중.
나 자일 없다. 누누이 말했다.
톡!
처형되었습니다.
아, 진짜 버그인가?
몇 초를 깔아놓은 거야? 이 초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속속들이 터지는 중.
오케이, 나이스 인중. 흥분 뺐다. 이거 내가 살릴 수 있겠다 이러면은.
잠시 전에?
이러면 못 살리겠다.
잠식이 없잖아. <laughs>
자, 이러면은 의자 평타 나이스! 똥띵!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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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너무.
됐다 됐다 뛰고 지금.
<laughs> 떼구루! 떼구루루루루!
떼구루루루 윌구루 떼구루루루 윌구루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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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일 자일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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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일 자일.